오늘 간략히 실학자인 정약용이 남긴 저서들을 통해 그의 사상과 그가 후세에 끼친 영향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정약용은 1762년 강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정재는 학문과 학자로 유명한 인물이었고, 정약용은 그의 영향을 받아 어릴 때부터 문학과 사상에 대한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정약용은 조선 후기의 유교적 사회에서 자라났으며 이 사회의 불합리한 제도와 백성들의 고통에 대해 깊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실학자로서 그는 조선 왕조의 부패한 체제와 백성들의 억압을 해결하고자 했으며 그의 사상은 사회적 개혁을 목표로 했습니다. 정약용은 실학을 기반으로 사회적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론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이론적 논의에 그치지 않고 실용적인 해결책을 모색했습니다. 특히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와 같은 사회적 개혁을 위한 저서들을 남기며 정치와 사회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정약용은 정조의 신뢰를 받아 정치 개혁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정조는 개혁적인 군주로 중앙집권적 정치와 문물 발전을 추진하며 정약용을 정치적 동반자로 삼았습니다. 정약용은 정조의 정치적 비전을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개혁적인 사상과 실용적인 정책을 제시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정약용은 수원 화성의 건설에 참여하면서 기중기라는 혁신적인 기계를 설계했습니다. 기중기는 수원 화성 건설에 있어 성곽 돌을 옮기거나 무거운 자재를 다루는데 필수적인 기계였으며 이는 정약용의 기술적 혁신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정약용은 기계 설계뿐만 아니라 화성의 건축과 관련된 다양한 기술적 문제 해결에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정약용의 목민심서는 지방 행정을 위한 개혁서로 관리들이 백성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한다는 도덕적 윤리를 강조합니다. 당시 조선 사회의 부패한 관료 시스템을 비판하고 유능한 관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도덕적 기준을 제시하는 이 책은 오늘날까지도 공직자 윤리의 중요한 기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경세유표는 정약용이 제시한 정치개혁의 이론서로 행정의 효율성과 국가 운영의 합리성을 강조한 책입니다. 이 책에서 정약용은 사회와 경제의 개혁을 통해 백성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제시하며 당시의 경제 시스템과 사회 구조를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개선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흠흠신서는 정약용이 제시한 법학적 저서로 당시 법과 질서의 부조리함을 비판하고 효율적이고 공정한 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정약용은 법을 국민의 복지와 사회적 정의를 실현하는 수단으로 보고 형벌의 공정성과 법 집행의 투명성을 강조했습니다. 정약용의 삶에서 유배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1801년 신유사옥 사건으로 정약용은 사상적 논란과 정치적 탄압을 받아 강진으로 유배되었으며 그가 보낸 유배 생활은 학문적 업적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배지에서 그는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흥신서와 같은 사회개혁서를 집필하며 조선 사회의 부패한 체제를 비판하고 백성을 위한 정치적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정약용은 천주교 신자와는 관련이 없었지만 신유사옥 사건의 여파로 정약용과 그의 가족도 큰 고난을 겪게 되었습니다. 신유사옥 사건에 연루된 천주교 신자들은 사형이나 유배 등의 처벌을 받았으며 이 사건은 정약용이 강진으로 유배되게 만든 중요한 배경 중 하나였습니다. 정약용의 실학 사상은 천주교 사상과 일부 교리에서 맞닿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신유사옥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었을 가능성은 적지만 그의 사상과 천주교에 대한 열린 태도는 조선 조정의 보수적 관료들과 충돌을 일으켰습니다. 정약용은 개혁과 사회적 정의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의 실학 사상은 백성의 삶을 개선하고 정치적 정의를 실현하는 데 중요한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목민심서와 경세유표에서 보여준 그의 사회적 책임감과 윤리적 가치는 오늘날의 행정학, 정치학에 여전히 영향을 미칩니다. 정약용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교훈은 공정함과 백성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사회적 변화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입니다. 그의 사상과 업적은 오늘날 사회적 정의와 백성의 복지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가 되어 있습니다. 유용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